서울 한복판에 더블 역세권에 있는 7억 5천짜리 아파트가 지금 2억 5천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물건을 분석해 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물건을 입찰해도 되는지, 입찰한다면 어느 정도 가격에 입찰을 하면 되는지, 그리고 내가 준비해야 될 현금은 얼마 정도가 필요한지, 마지막으로 수익은 얼마나 낼 수 있는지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동대문구 답십리동에 있는 아파트예요. 대지권은 4평이 좀 넘고요. 건물 면적은 59제곱미터 좀 넘습니다. 감정평가가 된 금액이 7억 5,400이에요. 그런데 쭉 유찰이 됐죠. 계속해서 떨어졌어요. 그리고 현재 최저 매각 가격은 2억 4,700만 원이 좀 넘어요. 엄청 싸죠. 웬만한 빌라보다도 훨씬 싼 가격까지 지금 떨어져 있는 겁니다. 매각 기일은 내년도 1월 6일이에요. 시세를 좀 살펴보면 최근에 7억 3,500에 실거래가 됐었고요. 현재는 가장 저렴한 매물이 7억 5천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정평가된 금액 정도가 이제 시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계속해서 이렇게 유찰이 됐다라는 거고요. 왜 그런지 한번 좀 살펴봐야겠죠. 등기부상 가장 빠른 권리는 2022년 이 근저당이에요. 이 근저당이 말소 기준이 되는 거고요. 자신을 포함해서 아래에 있는 권리 전부 다 말소가 됩니다. 등기부상에는 별다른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임차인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 자, 임차인을 보니 전입일자가 2020년이죠. 그런데 말소 기준은 22년이잖아요. 빠르죠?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에요. 그런데 확정일자 미상, 배당 요구 안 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결국 이 강땡땡이 임차인인지 아닌지 현재로서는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만약에 임차인이 아니라면 다행이에요. 왜냐면은 뭐 따로 인수해야 될 권리가 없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 강땡땡이 만약에 임차인이다. 그럼 그 보증금, 월세일지 전세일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간에 그 보증금을 낙찰자가 전부 다 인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항력이 있으니까요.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은 확정일자를 받고 배당 요구라도 했으면 배당을 받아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아예 배당 요구조차 안 해버렸기 때문에 이 보증금 전부를 다 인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낙찰자가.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위험성이 많은 그런 물건이기 때문에 아까처럼 그렇게 유찰이 된 거겠죠. 그래서 제가 이 물건을 좀 조사를 해 봤어요. 임차인이 맞는지 아닌지부터 시작해서 맞다면 보증금이 얼마인지까지 제가 조사를 해 봤는데, 자, 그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임차인이 맞아요. 임차인이 맞고 전세로 들어가 있고요. 전세 금액은 3억 9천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 전입했을 때 전세 계약 체결을 한 게 3억 9천만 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낙찰자는 이 전세금 3억 9천만 원을 전부 다 인수를 해야 되는 사건이에요. 자, 그럼 입찰을 하면 안 되는 걸까요? 최저 매각 가격을 좀 살펴볼게요. 자, 7억 5천4백에 감정평가가 됐고 계속 유찰이 돼서 현재 최저 매각 가격은 7억 4,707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 금액 이상으로 1월 6일 날 입찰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좀 계산을 해볼게요. 여기서 전세보증금 3억 9천만 원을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된다라고 했죠. 3억 9천 플러스를 해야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때 2억 5천만 원에 만약에 낙찰을 받았다 라고 하면 3억 9천을 더해줘야 되죠. 왜냐면 인수를 해야 되는 금액이니까요. 그럼 최종적으로 실질적으로 낙찰된 금액은 6억 4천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2억 5천만 원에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게 된다. 그럼 내가 최종적으로 낙찰받은 금액은 6억 4천만 원이다. 아까 시세가 7억 5천 정도 된다라고 했어요. 그럼 2억 5천에 낙찰을 받게 되면 6억 4천에 낙찰받은 격이 되는 거니까 최종적으로 1억 1천 정도 싸게 낙찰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실질적으로 입찰을 하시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나름대로 이 임차인에 대해서 조사를 하셔야 됩니다. 조사하시고 확인이 됐다면 그때 입찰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한 2억 5천 정도의 낙찰을 받게 되면 결과적으로 6억 4천에 낙찰을 받는 격이다. 굉장히 괜찮죠. 그리고 이런 형태로 낙찰을 받게 되면은요, 결과적으로 3억 9천 전세 보증금을 끼고, 그러니까 세 끼고 매입을 하는 격이 되는 거예요. 서울이니까 당연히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지요. 따라서 원래 세 끼고 매입을 하는 거는 불가능하죠. 무조건 내가 입주를 하는 조건으로만 매매가 가능하잖아요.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경매를 통해서 진행을 하게 되면 3억 9천 이 세를 끼고도 이렇게 매입을 하는 형태로 진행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내가 있어야 될 현금도 현저하게 줄어들어요. 2억 5천의 낙찰을 받게 되면 나는 현금 2억 5천만 있으면 되죠. 거기에 뭐 취득비용까지. 그리고 내가 입주를 할 때 이 보증금을 임차인한테 주면 되는 거죠. 그럼 결과적으로 이 돈이 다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임차인 퇴거자금 대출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좋은 게 뭐냐면은요, 아파트를 사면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건 규제지역이기 때문에 LTV 40%밖에는 못 받죠. 그럼 시세를 7억 5천 정도라고 가정을 했을 때 KB 시세 기준인 거예요. LTV 40%면은 얼마예요? 7, 4, 28, 한 3억 가까운 그 정도 금액밖에는 대출을 못 받는 거죠. 그런데 제가 설명드린 방식대로 낙찰을 받게 되면 현금은 내가 낙찰받은 금액 정도만 있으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내가 입주를 하기 위해서 이 임차인을 내보낼 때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은 LTV 70%까지도 가능해요. 물론 한도는 이 전세 금액 한도 내에서까지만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대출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입주할 목적이 아니라 투자할 목적이다 라고 했을 때 원래대로라면은 내가 입주 안 하는 조건으로는 절대 매매를 할 수가 없잖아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렇게 경매로 낙찰을 받고서 이 임차인을 내보내면서 새로운 임차인을 드릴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꼭 입주를 안 해도 돼요. 그런데 전세금은 지금 이 금액보다 더 높은 시세로 형성이 돼 있습니다. 현재 이 단지에는 전세 매물이 아예 없어요. 그렇다면 비교적 소액으로 서울 아파트를 투자도 할 수 있는 방법으로도 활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얼마 정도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입지가 이곳이에요. 신답역, 여기서 한 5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도보로 5분, 굉장히 가깝고요. 그리고 5호선 답십리역이랑도 가까워요. 이건 10분 이내로 갈 수 있는 거리죠. 더블 역세권이죠. 2호선과 5호선 더블 역세권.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이쪽에는 힐스테이트 청계가 있고요. 오른쪽 여기에는 래미안 위브가 있죠. 그리고 요 아래 성동자이 리버뷰가 27년도에 입주할 예정이고요. 일단 우리는 시세보다 1억 넘게 싸게 낙찰을 받았어요. 제가 말씀드린 금액 정도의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는다면은 그렇다라는 거고요. 그럼 주변의 움직임 먼저 좀 살펴볼게요. 지금 래미안 위브 같은 경우는 이 그래프 보시면은 이렇게 치고 갔다가 21년, 22년 이때겠죠. 그리고 쭉 떨어졌다가 다시 전고점을 회복을 하고 오히려 뚫고 올라갔죠. 59제곱미터 기준으로 한 15억 정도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뚫고 올라가 버렸고요. 힐스테이트 청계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비슷한 패턴을 보였죠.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훅 떨어졌다가 다시 치고 올라갔죠. 그래서 전고점 비슷한 수준 또는 살짝 더 위로 올라간 그러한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그래프가 이렇게 쭉 치고 갔는데 하락한 폭도 비교적 좀 작죠. 그런데 지금 아직 치고 간 분위기도 아니에요. 이유가 뭐냐면 100세대가 좀 넘는 그런 소형 단지 아파트인 거예요. 이렇게 소형 단지 아파트의 특징은 일반 단지보다 늦어요. 오르는 속도가 늦어요. 하지만 결국은 키 맞추기로 비슷한 비율로 이렇게 치고 간다라는 거예요.
대신 치고 가는 속도도 지금 느린 거죠. 이미 지금 이렇게 다 올라갔는데 얘만 아직도 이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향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게 상승을 할 가능성이 하락을 할 가능성보다 조금 더 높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상승을 한다고 해도 뭐 이런 것처럼 이렇게 큰 폭으로 상승을 기대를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소형 단지의 특징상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도 한 8억 중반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하지만 항상 오르는 건 아니겠죠. 또 언젠가는 하락기가 올 수 있죠. 하락기가 왔을 때 마찬가지로 이런 아파트들은 하락의 폭이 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소형단지 아파트들은 하락폭도 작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현재 가격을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서 더 하락할 가능성은 제가 봤을 땐 많지 않아 보여. 하락을 한다고 해도 조금 더 치고 갔다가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하락의 폭도 비교적 적을 수밖에 없다. 결과적으로 1억 싸게 낙찰을 받고 그리고 좀 움직여 준다면 8억 중반까지도 시세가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6억 중반 정도의 낙찰로 경매를 통해서 우리가 매입을 했고, 그리고 8억 중반 정도까지 시세가 가준다면은 2억 정도의 수익은 어렵지 않게 낼 수 있는 그런 미래 가치가 있는 아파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소형단지 같은 경우는 경매로 처음부터 싸게 사는 게 답이다 라는 게 결론입니다. 이렇게 해서 서울 중에서도 입지가 제법 괜찮은 더블 역세권 아파트를 싸게 살 수 있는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물건 마음에 드시면 입찰해 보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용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